안녕! 우리문화유산 카드게임북을 소개할게요. 이 책은 5가지 놀이 방법과 56장의 지역카드, 8장의 특수카드로 구성되어 있어요. 각 지역카드는 4가지 색으로 구성되어 있고요. 카드를 통해 번호와 지역명, 명소의 사진과 설명을 볼 수 있어요. 카드놀이를 하면서 우리나라 전국 곳곳의 문화유산을 공부해보아요. 우리 문화유산을 알아보며 원카드 게임을 해볼까요? 우선 56장의 지역카드와 8장의 특수카드를 모두 섞어 6장씩 나누어 가져요. 나머지 카드는 가운데 쌓아놓고 한 장만 뒤집어 놓아요. 차례를 정하고 시작해요. 바닥의 카드와 지역이나 색깔이 같은 카드, 능력이 같은 특수카드를 내려놓으세요. 이때 카드에 표시된 명소의 이름을 외치며 내려놓으세요. 내려놓을 카드가 없다면 더미에서 한 장 가져오세요. 이렇게 게임을 계속 진행해요. 손에 카드가 한 장이 남는 순간 원카드를 바로 외치세요. 손에 든 카드를 모두 내려놓은 사람이 승리해요. 우리 문화유산을 알아보며 도둑잡기 게임을 해볼까요? 지역카드 56장과 조커카드 한 장을 섞어서 골고루 나눠주세요. 받은 카드 중에 같은 지역의 카드가 있다면 2장씩 짝을 맞춰 내려놓아요. 만약 같은 지역 카드가 3장이라면 2장은 내려놓고 1장은 갖고 있어요. 차례를 정하고 시작해요.
오른쪽 사람의 카드를 한 장 가져와서 같은 지역에 카드가 있다면 짝을 맞춰 내려놓고 없다면 다음 사람에게 차례를 넘겨요. 이때 조커 카드를 뽑아도 당황하지 마세요. 이렇게 진행하다가 마지막에 조커 카드를 들고 있는 사람이 지는 게임이에요.